나는 무득점인데 세 골차 승리. 내가 극장골 넣고 한 골차 승리.
아, 오른쪽 거 세 골차 승리죠.
아, 나 해당 안 돼.
나는 무득점인데 세 골차 승리.
아, 그러니까 이거를 선택하려는 거 아니야? 나는 무득점인데 세 골차 승리.
극장골 넣고 승리.
극장골 넣고 승리.
극장골 승리.
극장골 넣고 승리.
세 골차 승리요. 오른쪽. 세 골차. 왼쪽.
오른쪽이요.
말해주세요. 멘트로 말해주세요.
아우, 전 내가 극장골 넣고 한 골차 승리.
나는 무득점인데 세 골차 승리.
세 골차 승리. 3골차 승리요. 무득점인데 세 골차 승리.
내가 무득점인데 세 골차 승리.
내가 극장골 넣고 한 골차 승리하겠습니다. 1대0 승리하면 되잖아요.
나는 무득점.
저 세 골차 승리.
무득점 하겠습니다.
저도 무득점이 안 뛰어가지고.
두 번째, 무득점인데 세 골차.
어디가 어디가 어디가. 해야지 해야지. 하고 가야지.
저는 왼쪽이요.
왼쪽이 뭐죠?
극장골 넣고 한 골차 승리.
오케이. 화이팅.